최근 금융권에서 건설사에 요구하는 PF 대출 금리가 수수료를 합쳐 두 자릿수인 경우가 상당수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일부 이금융권 회사를 중심으로 미분양 우려가 큰 지방 사업장 등에 대해 법정 최고금리 20%에 육박하는 대출 금리를 요구하는 사례도 있다는 것이 건설업계의 설명입니다. 만약 이번 실태 조사에서 금융권이 실제로 과도한 대출금리나 수수료를 요구하는 부분이 있다면 당국의 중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업장의 위험도에 비례하는 수준으로 대출금리가 조정될 가능성이 있어 부동산 PF 사업장의 정상화 또는 정리 속도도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상화 가능성이 큰 사업장이라면 적정 수준의 금리로 자금 투입이 이루어지면서 건설사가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자금 조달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반면 정상화가 어려운 사업장의 경우에는 금융사가 대출 금리를 낮춰가면서까지 품고 갈 이유가 줄어들 만큼 만기를 연장하는 대신 사업장을 정리하는 방안을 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PF 사업장에 대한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금융사들이 정상화가 가능한 PF 사업장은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사업성이 있는 곳은 적극적인 금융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지만 정상화 가능성이 작은 사업장이라면 대출금리를 인하하는 등 이윤까지 줄여가면서 만기 연장을 해줄 필요가 줄어들면서 본격적인 사업장 정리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다. 용인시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4개 단지입니다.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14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동천파크자이 2019년식 388세대 용적률 239% 24평형입니다. 2017년 4억 180만원에서 21년 8억 8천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전세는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1%입니다. 하락률 13위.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에 위치한 용인기흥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2019년식 1679세대 용적률 199% 30평형입니다. 2017년 2억 8,080만 원에서 21년 6억 4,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5억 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전세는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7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3%입니다. 하락률 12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위치한 포레나 광교상현 2018년식 639세대 용적률 184% 33평형입니다. 2017년 4억 4,330만 원에서 21년 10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전세는 2017년 3억 9천만 원에서 21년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4,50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0%입니다. 하락률 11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용인기흥 우방아이유쉘 2018년식 400세대 용적률 219% 25평형입니다. 2017년 2억 3,250만 원에서 21년 5억 4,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전세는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억 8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7%입니다. 하락률 12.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양운의 아내의 듀퍼스트 2019년식 1098세대 용적률 214% 26평형입니다. 2017년 2억 3,680만 원에서 21년 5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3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전세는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억 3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0%입니다. 하락률 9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에 위치한 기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2018년식 1316세대 용적률 449% 35평형입니다. 2017년 4억 6,330만 원에서 21년 10억 1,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전세는 2017년 3억 3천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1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6%입니다. 하락률 8위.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에 위치한 역북신원 아침도시 2019년식 452세대 용적률 249% 30평형입니다. 2017년 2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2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전세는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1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2%입니다. 하락률 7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신흥동 롯데캐슬레이시티 2019년식 1597세대 용적률 285% 25평형입니다. 2017년 2억 7,890만 원에서 21년 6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전세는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5,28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1%입니다. 하락률 6위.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5단지 2018년식 2336세대 용적률 219% 34평형입니다.
2017년 2억 4,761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전세는 2017년 1억 1천만 원에서 21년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억 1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1%입니다. 하락률 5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양운의 아내의 듀파크 2018년식 737세대 용적률 221% 26평형입니다. 2017년 2억 4,542만 원에서 21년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전세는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6%입니다. 하락률 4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에 위치한 기흥역 지웰 푸르지오 2017년식 561세대 용적률 528% 35평형입니다. 2017년 6억 3천만 원에서 21년 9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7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전세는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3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3%입니다. 하락률 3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 2019년식 2356세대 용적률 568% 34평형입니다. 2017년 4억 8,690만 원에서 21년 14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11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전세는 2017년 4억 3천만 원에서 21년 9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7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5%입니다. 하락률 2위. 용인시 기흥구 중동에 위치한 하우스디동 백하바나 2019년식 284세대 용적률 199% 27평형입니다. 2017년 2억 8,470만 원에서 21년 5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억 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전세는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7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92%입니다. 하락률 1위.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완장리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6단지 2018년식 1784세대 용적률 219% 34평형입니다. 2017년 2억 5,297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2월 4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전세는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9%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